안녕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여 반복하여 들어보세요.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배웁니다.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주문하시겠습니까? 주문하시겠습니까? 저를 따라오실래요? 저를 따라오실래요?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다음 페이지부터 예문을 보면서 설명합니다. 오래 걸려요? Will it be long? Will it be long? 오래 걸려요? Will it be long? 오래 걸려요? Long이란 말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be long 하면은 오래 걸리다. 시간이 오래 걸리다. Be long, be long, 오래 걸리다. 그래서 will it be long? 오래 걸릴까요? 오래 걸립니까? 이런 얘기죠. Will it be long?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잠깐씩 복습이 필요하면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읽으면서 쓰면서 공부하면 공부가 더 많이 됩니다. Will be long, 오래 걸려요. Be long은 오래 걸리다. Be long 오래 걸리다. 주문하시겠습니까? 주문하시겠습니까? Are you ready to order, sir? Are you ready to order, sir? Are you ready to order, ma'am? Are you ready to order, ma'am? 주문하시겠습니까? 그래서 order는 주문하다. order는 주문하다. Be ready to 동사 원형. Be ready to 동사 원형이죠. 뭔말 준비가 되어 있다. Be ready to 동사 원형, 뭔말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Are you ready to order? 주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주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문하시겠습니까? 남자, 손님이 남자일 때는 sir, 여자 손님은 ma'am. 보세요. sir는 남자 호칭으로서 손님, 요즘 말로 고객님, 고객님, 사장님, 혹은 선생님, 그런 남자에 대한 호칭입니다. 손님, 고객님, 사장님, 선생님 이렇게 부를 때. 다음 ma'am이란 말은 원래는 매덤이라는 단어인데 그 D자가 빠지면서 ma'am이라고 쓰고 발음도 ma'am입니다. 여자 호칭, 손님, 뭐 고객님, 사모님, 또 여자 사장님도 있겠죠. 사장님, 뭐 아주머니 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남자한테는 sir, 여자한테는 ma'am.
주문하시겠습니까? Are you ready to order, sir? Are you ready to order, sir? Are you ready to order, ma'am? Are you ready to order, ma'am? 주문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복습이 필요하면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그 새로운 단어 숙어도 정리하면서 복습하면서 공부하면은 공부가 더 많이 됩니다. 주문하시겠습니까? Are you ready to order, sir? Are you ready to order, ma'am? 주문하시겠습니까? Be ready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Sir는 남자, ma'am은 여자 부를 때 쓰는 말. 저를 따라오실래요? 저를 따라오실래요? Would you please follow me? Would you please follow me? 그래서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follow가 뭐뭘 따라오다는 동사 원형이죠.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하면은 아주 공손한 부탁으로 뭐뭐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공손한 표현으로서 뭐뭐 주시겠습니까? 이 please 안 써도 공손한 표현이 되죠. Would you, would you. 근데 please를 쓰면 더욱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뭐뭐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please follow me? 저를 따라오실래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습니까? 그 말이죠. 저를 따라와 주시겠습니까? 저를 따라오실래요? 다시 한번 복습에 필요하면 화면을 잠깐 스톱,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끄적끄적 쓰면서 연습하세요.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뭐뭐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뭐뭐 주시겠습니까? Would you please follow me? 저를 따라오실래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습니까? 저를 따라오실래요? Would you please follow me? 저를 따라오실래요? 저를 따라오실래요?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There's a ten minute wait. There's a ten minute wait. There's, there's는 there is. There's 뭐 뭐 있다. Wait란 말이 명사로 쓰이면 기다리기, 기다림, 대기란 뜻입니다. 다시 한번 wait가 명사일 때는 기다리기, 기다림, 대기. 그래서 a ten minute wait 하면은 십 분 기다리기, 십 분 대기 그런 얘기죠. A ten minute wait, 십 분 기다림. 보세요. There's a ten minute wait, 십 분 기다림이 있습니다. 이 말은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이런 표현도 알아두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There's a ten minute wait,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십 분 기다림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복습이 필요하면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새로운 단어 숙어 정리하면서 나가세요. 예를 들어서 wait는 명사로서 기다리기, 기다림, 대기.
어, ten minute wait 하면은 십 분 기다림, 십 분 대기. There is는 뭐뭇이 있다. 그래서 there's a ten minute wait. 십 분 기다림이 있습니다. 십 분 대기가 있겠습니다. 이 말은 십 분 대기하셔야 합니다. 십 분 기다려야 합니다. 아시겠죠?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suggest? Suggest가 뭐뭇을 권유하다. Suggest 뭐뭇을 권유하다. What would you like to 동사원형. 무엇을 뭐뭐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동사원형. 무엇을 뭐뭐하고 싶습니까? 보세요. What would you like to 동사원 suggest. Suggest가 권유하다. 그러니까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suggest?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복습이 필요하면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이런 새로운 표현들 읽으면서 쓰면서 연습하세요. What would you like to 동사원형 무엇을 뭐뭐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동사원형 무엇을 뭐뭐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suggest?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What would you like to suggest? 무엇을 권유하고 싶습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은 아래 이메일로 하세요. 즉 질문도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이를 쓰고 숫자를 백오십삼, 이게 L자가 아니고 일입니다. 이일오삼 제이케이 at, 영어는 at인데 보통 우리 한국 사람들 뭐라고 그러죠? 골뱅이라고 그러죠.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다음 닷넷. 이것도 점이 아니고 dot입니다. 영어로 그 dot라고 있어요. dot, dot, 아, 다음 닷넷. 그래서 이일오삼 제이케이 골뱅이 다음 닷넷. 그리고 이메일에는 메일 제목이라는 게 있는데 메일 제목, 메일 제목에 반드시 꼭 강의 질문이라고 쓰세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보내면 스팸 메일로 처리되어 삭제되어 버립니다. 다시 한번 정말로 뭘 알고 싶어서 질문하려면 이메일 주소 정확히 쓰고 메일 제목에 강의 질문이라고 쓰고 그 밑에 쓰고 싶은 질문을 쓰면 내가 반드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하루 이틀 늦더라도 반드시 답변합니다.
기초영어와 영어 속담 명언도 한번 꼭 보세요. 내가 유튜브에 크게 네 가지 종류 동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기초영어, 다음 영어 속담 명언, 오늘처럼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가, 그 다음에 기초 영문법, 네 가지 올리는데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서 맨 위에 보면은 그 돋보기가 있죠. 돋보기. 그걸 클릭하면은 검색창이죠. 거기다가 은정기 영어라고 쳐 넣으세요. 은정기 영어. 그러면 무슨 뭐 영어가 좋아요 뭐라고 동그라미가 나오고 이런 은정기라는 이름이 나오죠. 그때 동그라미 한 번 더 클릭하세요. 그러면 중간쯤에 이 재생 목록이라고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재생 목록. 이 재생 목록은 책으로 말하면 차례나 목차입니다. 다시 한번 책으로 말하면 차례나 목차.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클릭하면 클릭하면 기초영어 쭉 모아져 있고 영어 속담 영어 쭉 나오고 또 이렇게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가 쭉 나오고 기초영문법 나오죠. 그래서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꾸준히 챙겨보시면 공부가 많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